네, 안녕하세요. 아까 이 편 된다고 하셨죠? 이 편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아, 저도 빨리 찍어야 돼요. 저거 이게 지나면 이게 또 용란이 고, 부족해서 지금 안 되고 <coughs> 진짜 갖고 싶은 상, 가, 갖고 싶은 건요. 광부. 광부나 얼법? 안걸. 광부, 얼법, 무덤, 라바만 나오면 돼요. 지금 스파키만 안 나오면 돼요. 아, 이거, 이거 좋은 거예요. 매일매일 행운이잖아요. 행운 상자에서 이게, 이거, 이게 나온다는 뜻이죠. 보석, 골드, 천, 만. 와, 너무 완벽해요. 한번 다른 거는 뭐 있나요? 아, 스페셜 스스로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또 시간이 좀 꽤 걸려요. 그거 아세요? 제 부계정에요. 이 대이 했는데 마상이 떴어요. 확인. 이게 또 확인을 해야 돼요. 자, 어떻게. 오, 이것도 그냥 X. 빨리 가면 좀 좋죠. 이십삼 이 이게 다 가면, 이게 이십삼 이 되면요, 바로 시작이 돼요. 좀 안 가내면, Ready go. 오, 육, 칠, 오, 금방 가는데요. 이, 이것도 또 금방 가요. 제 건 배터리가 팔십팔 퍼센트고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. 네. 란스 무료보. 와.
아, 저 잠시 광고를 봐서 답답했으면 죄송합니다. 상점에 한번 들어가 보면, 와, 너무 부족해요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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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와, 이게 또 제한 시간이 있어서 오 대 오죠? 강화탄을 세워야 되네요. 오케이, 아주. 하나면 충분해요. 아, 이거 또 보석이 있어서. 아, 이게 또, 또 게임이라고 하는데. 이거 말고, 음, 다른 걸 라이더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용어가 뭔지 아세요? 라이더. 한번 라이더를 가보겠습니다.
어짜. 우와. 자, 출발. 팔십육 퍼센트. 저는 요즘 클래시로얄 안, 안 하고 라이더를 좀 재밌다고 해서 라이더 좀 하고 있어요. 어? 잠시만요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아, 지금 라이더 십이가 가고 있죠. 이게 또 빨리 가면 슉, 슉, 슉. 아짜짜짜짜짜짜짜, 호, 빠따, 호쩌, 슉. 어, 아, 이십사의 건 끝났네. 한 번만 더 하고 끝낼게요. 와, 그림, 그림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. 다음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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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재밌는 한번 생각해봐서 한번 해드릴게요. 그러면 안녕.